목요일 저녁 9시 2분입니다. 잘 지내셨죠? 제가 게을러서 영상을 이틀 정도 쉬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총 6개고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진행을 할 텐데 좀 늦게 끝나더라도 끝까지 마무리하고 자는 걸로. 오늘 첫 번째 영상은 두산에너빌리티를 볼 텐데 아시다시피 두산에너빌리티는 따블맨이고 얘는 우리가 조선주처럼 1차, 2차 목표가까지 이미 진작에 잡아놨고 어떤 식으로 캔들이 변하면 일부 매도를 해야 되는지도 이전 영상에서 충분히 촘촘히 꼼꼼하게 다 나름 뭐 전략전술처럼 정리를 해놔서 뭐 특별히 볼 게 없다고 생각이 되지만, 요거 좀 보세요. 이걸 자꾸 까먹어서 원래 우리가 이걸 고정 댓글에 달아놨었는데 영상 안에 삽입하라고 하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읽으셨죠? 네. 제가 썸네일을 좀 세게 썼습니다. 따블맨, 원전주는 이제 끝이래. 그래서 지금은 다 나와야 될 것 같아. 진짜요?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 좀 세게 썼어요. 약간 어그로식으로. 누군지 몰라도 그 새끼는 주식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 본인들이 선호하거나 뭐 좋아하는 산업군, 테마주들이 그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 예를 들어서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풍력이나 태양광은 하지 않아요. 걔가 갈 수 있는 모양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이건 순전히 채널 운영자의 취향이죠. 그것처럼 뭐 채널 운영자가 어떤 산업군이나 테마주를 하지 않는 경우는 있어도 그럼 차트로 보여지는 이 종목을 보면서 기본적인 보조지표에 역행하는 해석을 내놓을 수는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뭐 이렇게 다리가 부러진 사람, 다리가 부러진 환자의 엑스레이를 서울에서 찍었어. 그러면 그 사진을 보면 전국 어디를 가든 전 세계 어디를 가든 그 환자의 다리는 부러졌다라고 해석을 해야지, 얘는 예쁘니까 아이씨 안 부러진 걸로 할까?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지? 그것처럼 그래, 이동평균선에 역행하는 매매나 해석은 절대 할 수 없다. 무슨 말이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이동평균선 5일선 따라 올라가는 급등주예요. 그치? 그런데 얘가 뭐 어제 그제 매수한 종목이 아니라 마지막에 매수하신 분들도 30,900원 넘을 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조금의 손실이나 조금의 찝찝함도 남기기가 싫으면 이동평균선 5일선이 깨지면 일부 매도를 하되, 그래, 급등주는 원래 21선까지도 기다릴 수 있어요. 아니, 무슨 근거로 원전주가 끝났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원전주가 21선이 깨지고 내려오거나 아니면 소위 말하는 차트 안에서 말하는 끝 모양이 나오면 그런 해석을 할 수 있어도, 아니 이동평균선 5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급등주를 뭘 보고 끝났다 그래.
야, 그런 거를 듣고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필터링이 돼야지. 네? 어떤 사람이 강감찬이 고구려 시대 사람이라 그러면 믿을 거예요? 그쵸? 그래. 아니, 그렇지. 세상의 모든 차트들이 이동평균선에 순응하면서 진행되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인 해석을 그거에 역행하면서 해석할 수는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구름대 밑에 있는 종목을 가지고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해석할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네, 또 이동평균선이 역배열되어 있는 차트를 보고 아, 얘는 갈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는 거예요. 뭐 좀 더 지켜보자. 앞으로 이 회사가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채널이랑은 맞지 않지만 앞으로 뭐 네, 재정이 좋아질 것 같으니까 좀 더 지켜보자 이렇게 해석할 수는 있어도 기본적인 보조지표, 이동평균선, 일목균형표, 후행스팬, 구름대 이거와 역행하는 해석은 그럼 둘 중 하나예요. 주식을 하지 않던지 빠가든지. 그러니까 뭐 장난스럽게 말을 하면 그래서 그런 얘기는 필요가 없다. <laughs> 네. 두산에너빌리티는 일단 1차 목표가 어디예요? 우리가 목이 잠겼죠. 네. 우리가 삼성중공업을 작년에 때려 죽여도 여기 2015년 음봉의 시가까지는 갈 수 있다. 그치? 네. 또 뭐 있었어요? 성광벤드가 때려 죽여도 여기 2014년 음봉의 시가까지는 간다. 현대미포조선도 때려 죽여도 2008년도 음봉의 시가까지는 간다. 한국조선해양이 때려 죽여도 2014년 음봉의 시가까지는 간다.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그래, 코스모 신소재 보듯이 두산 에너빌리티도 어디까진 가는 거예요? 일단 이번 사이클에서 여기 2012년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는 거예요. 여기가 5만, 아, 눈이 나빠서 5만 31원. 네, 5만 31원까지는 갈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 다음은 여기 이 음봉의 시가죠. 그래서 1차, 2차 목표가를 잡아놓았고, 아시다시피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과 카운팅 돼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이번 영상에서 뭐 자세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두 개 그 영상을 보시고 이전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을 보세요. 네, 매번 영상마다 마치 처음 영상 보는 사람 위주로 영상을 두빌 같은 경우는 끌고 나가면 기존에 보시던 분들이 너무 지겨워하시니까 이전 영상을 보시면 충분히 설명을 해놓았다. 얘는 연봉으로 봐도 지금 이제 두 번째 상승이에요. 첫 번째 상승, 두 번째 상승. 그러니까 설사 무너져도 한 번 상승이 남아있는 거고, 월봉으로 보면 그래, curved handle 1, 2 이렇게 해가지고 이 curved handle 메커니즘으로 우리가 30,900원 넘을 때 마지막으로 매수를 한 거잖아요. 그럼 이 curved handle이기 때문에 30,900원 넘을 때 매수한 것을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동의하고 공감했기 때문에 30,900원을 그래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매수 타점이라고 했으면 그 curved handle의 고점은 3파의 고점이잖아요. 그럼 조정을 받더라도 5파가 또 한 번 남아있는 거잖아. 네, 네. 그래서 뭐 엘리어트 파동을 매매의 중심으로 삼던지 아니면 이동평균선을 매매의 중심으로 삼던지 아니면 후행스팬이나 구름대, 일목균형표를 매매의 중심으로 삼던지 어떤 걸로 매매의 중심을 삼아도 일단 이 차트는 끝난 차트가 아니에요. 무슨 근거로 두산에너빌리티가 끝났다는 거예요? 아니, 주장을 하려면 근거를 제시해야죠. 아, 앞으로 원전주가 있다는 얘기는 말 같지도 않은 얘기고, 그러면 차트를 닫아놓고 주댕이로만 얘기를 해야지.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죠? 아, 여러분들 다 성인이니까 일단 어떤 누군가 본인의 주장을 한다면 그 주장에 부합될 정도의 근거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근거는 연봉으로 봤을 때 여전히 두 번째 상승이고, 그리고 curved handle 모양을 서로 동의했기 때문에 30,900원 넘을 때 매수를 한 건데, 그러면 지금의 고점은 3파의 고점이고 설사 조정을 받더라도 5파가 한번 남아있는 거니까 이게 우리의 근거죠. 네, 네. 그리고 지금 이동평균선 오늘 기준으로 5일선을 깨지도 않았어요. 세상에 어느 책을 갖다 놓아도 이동평균선 5일선에 걸쳐있는 종목을 보고 얘는 끝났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건. 아이, 뭐 이게 우길 게 뭐가 있어 이게. 네? 마이너스 3보다 3이 큰 수잖아요. 그래도 말이야. 뭘 그래도 말이야. 이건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건데. 네, 네. 모든 양수는 음수보다 커요. 해서 일단 여전히 두산에너빌리티는 5일선 위에 있고, 얘가 설사 조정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네, 조정을 받아서 20선 터치하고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제 5일선이 깨졌을 때 일부 매도하신 분들은 억울해할 필요 없어요. 아니, 충분히 수익을 본 상태에서 반 이상 매도를 한 거기 때문에 일단 목표는 2012년 음봉의 시가까지 간다.
작년에 우리 그 조선주 할 때 따블맨 안 갈 것 같은데 간다고. 응? 네, 우리가 작년에 조선주의 목표가를 잡아놓은 게 안 갈 것 같지만 가면은 우당탕탕 금방 가서 일단 1차 목표는 2012년도 음봉의 시가, 2차 목표는 2011년 음봉의 시가. 그럼 따블맨 5만원이 가면, 그렇죠. 5만원이 가면 또 일부 매도를 해야죠. 아무리 바닥에서 사도 수익률이 충분히 쌓이면 분할 매도를 해서 익절을 해야지, 그거를 끝까지 들고 있다가 꼭지에서 팔겠다고 하면 귀신같이 잃는다. 네? 네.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얘기는 기본에 어긋나지 않는 교과서적인 설명이니까 또 뭐 이에 대한 반박이나 이런 것들은 받지 않겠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제가 영상 말미에 엘리어트 파동 이론 관련된 교육 영상이랑 최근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우리 매수했을 때 영상 하나 올려드릴까요? 매수했을 때 그거 보세요. 왜냐하면 이게 두빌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그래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를 매매하는 그 근거들은 다른 종목에 그대로 적용을 시켜도 똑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관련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